안녕하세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굉장히 감명을 받았는데 제 성격은 한번 감동하면은 이제 우주 끝까지 극찬하는 성격이라서 이제 그러고 나면은 자고 일어나서 이불킥 할 것 같기 때문에 굉장히 자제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에이치엘비 주주연대와 신한금융투자 간의 논쟁이 있었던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건데 바로 오늘 공지사항을 보면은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님이 입장 표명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청자를 높여야 해서 진양곤 회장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많았지만은 이번 영상만큼은 진양곤 회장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사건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각종 뉴스 기사들을 통해서 아마 접하셨을 거라 생각하여 생략하고 저의 느낀 점 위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공지사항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 전체적인 사건의 이제 개요를 이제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제가라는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이 아니라 그 진양곤 회장 개인 주주로서의 입장을 여기 회사 공지사항을 통해서 밝힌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입장 표명, 그 다음에 신금투에 대한 요청, 그 다음에 주주연대의 요청 하고서 마지막 진양곤 회장이라고 딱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이 공지사항, 그러니까 입장 표명이 왜 놀라운 거냐면은 이거는 최근에 이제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어, 사건이 점점 커지게 되는 거였는데 그 상황에서 진양곤 회장님이 주주연대를 쉴드를 쳐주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이거는 솔직히 쉽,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은 대부분 사람 심리가 이게 잘못해서 나한테 불똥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걱정을 하게 되거든요. 특히 이제 진양곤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몸을 사리고 싶고 그런 게 원래 사람 심리입니다. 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직접 나서 가지고 쉴드를 쳐줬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이제 신한금융투자들의 이제 입장도 당연히 이제 이해를 하고 억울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그런 것들도 충분히 이해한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면서 이제 중재를 하는 그런 역할도 이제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연대에게는 더 이상 문제 제기를 이제 하거나 확대하는 것을 자제하는 것을 요청을 하고, 신금투에게는 이런 것들을 좀 조사를 해주기를 바랍니다라고 요청을 하면서 이제 등판을 하신 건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마 에이치엘비 많은 주주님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감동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쉽지 않은 일인데 이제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놀라웠고요. 여기에서 이제 진양곤 회장님의 진가가 드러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부터 한 일 년 정도 저 이제 작년부터 이제 계속 유튜브를 했으니까 이제 진양곤 회장님이 에이치엘비를 이제 성장시켜 나가는 것들을 이제, 이제 관찰하게 되잖아요. 뭐 직간접적으로. 이제 그때 이제 굉장히 궁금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사람을 이제 내 사람으로 만드는 능력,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신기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엘레바 폴첸 대표도 이제 같이 들어왔죠. 그리고 이제 베트남 호나 회장도 엄청나게 이제 돈독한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고, 그래서 계속 사람들이 이제 모이는 겁니다. 진양곤 회장님, 에이치엘비를 중심으로 다른 이제 기업들, 코스닥, 코스, 코스닥에도 이제 굉장히 많은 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에이치엘비 그룹으로 들어와가지고 많은 사람들, 많은 기업들이 지금 에이치엘비 중심으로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 기업들을 끌어모으는 것은 진양곤 회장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신기했고, 또 이번 이런 공지사항들을 통해서 왜 그 사람들이 진양곤 회장이랑 같이 하려고 하는지를 이제 간접적으로 좀 느낄 수 있게 됐던 거죠. 그래서 내 사람은 내가 안고 간다. 보통은 이제 불똥 튈까봐 손절치거나 모른 척하고 그냥 가만히 있고 그렇게 지나가려는 게 일반 사람 심리입니다. 아마 이제 대부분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진양곤 회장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직접 나서서, 왜냐하면 주주연대나 여기 뭐 일부 주주, 유튜브, 블로그 이런 사람들은 곤란한 처지에 취하게 된 거잖아요. 최근 뉴스 기사들을 보면은. 그런데 이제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가만히 있어도 될 회장님이 직접 나서가지고 대신 입장 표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아마 보통 사람이었으면은 뭐 손절치기 바쁘고 모르는 척하기 바쁘고 그랬을 텐데 전혀 그러지 않고 내 사람을 내가 안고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걸 통해서 이제 그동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였던 것들에 대한 좀 이유를 이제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진양곤 회장님 인터뷰에서 이런 말들을 한 적이 있는데요. 뭐 결국에 일을 성사시키는 것도 사람이고 일을 그르치는 것도 사람이다라고 했던 것이 이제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 가치관을 이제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이제 행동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모습들을 이제 지켜보게 되면은 마음속 깊이 내면에서부터의 충성심들이 이제 생기게 되죠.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내 사람으로 만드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느끼게 됐고, 그 다음에 예전에 제가 이제 또 이제 실시간 라이브를 할 때 구독자님들이 저보고 만약에 진양곤 회장님이랑 인터뷰를 하게 된다면은 뭐 무엇을 물어보고 싶냐고 질문 주셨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엠앤에이들을 그동안 굉장히 이제 좋은 딜들을 많이 성공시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했는지를 여쭤보고 싶다고 했는데요. 굉장히 이제 좋은 기업들을 싸게 잘 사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딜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굉장히 이제 궁금했는데, 결국에 뭐 협상이란 것도 사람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되고, 메디포럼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이제 인수를 했는데 그 경영권 분쟁이 있는 것도 이제 종결을 한 번에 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공지, 공시가 나왔었잖아요. 메디포럼 이번에 제가 다루진 않았지만은 이제 팔고에 나왔습니다. 이제 주가도 엄청나게 많이 오른 상태였죠.
메디포럼은 이제 그런 수익을 좀 챙겨서 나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메디포럼 제약 이제 주주님들은 또 이제 수익이 또 주가가 많이 오르니까 또 수익도 내고, 모두가 다 win하는 그런 이제 좋은 딜을 또 가져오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그 turnaround 할 때 굉장히 싸게 잘 샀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딜 구조, structure를 짜는 것도 이제 능력이지만 이걸 성사시키는 것도 굉장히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모두에게 이익이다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는 것은 어, 누구나 또 할 수도 있겠지만은 또 그걸 성사시키는 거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근데 진양곤 회장님은 그런 structure도 짤 줄 알고 그런 협상도 이제 성사시킬 줄 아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엠 앤 에이 고수가 아닐까. 그래서 계속해서 그렇게 성장을 해왔잖아요. 그 성장해 왔던 것에는 그런 deal structure를 이제 짜는 능력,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사는 능력, 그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돼서 결국에 이제 성사시키는 데까지 이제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이제 진양곤 회장님은 좀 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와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이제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것을 이제 보지 못하고 이제 이렇게 또 입장 표명을 하면서 좀 힘을 실어주고 싶어 하는 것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은 이제 많지만은 이제 두서가 없기 때문에 이쯤에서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싸움이 났는데, 특히 이제 신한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랑 이제 주주연대는 이렇게 싸움이 이제 나려고 했는데 법적 대응 얘기까지 나왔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나한테 불똥이 튈까봐, 나한테 뭔가 피해가 될까봐 모른 척하고 싶고, 그 다음에 손절하고 싶고, 그런 게 사람 마음인데, 진양곤 회장님은 그러지 않고 직접 이렇게 논란에 대한, 논쟁에 대한 입장 표명을 하면서 사람을, 내 사람, 아마 이번 이제 공지사항을 보면서 이제 진양곤 회장님한테 감동하고 굉장히 신뢰도가 높아지고 그런 주주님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사람은 내가 안고 간다. 그래서 사람들이 에이치엘비로 모이고, 그 다음에 기업들이 에이치엘비로 모이는 것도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엠 앤 에이에 관련해서도 이제 좋은 딜이 있고 그걸 성사시키는 거는 결국에는 그런 딜을 짜는 능력도 필요하고 그걸 성사시킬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사람과 협상을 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의 결국에는 사인을 하는 것은 그 마음이 움직여야지 사인을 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라고 해도 사람은 감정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얻지 못하면은 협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버무려져 가지고 지금의 에이치엘비 회장님이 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다 읽어보세요.